큐비코 Coding for Kids. 아이가 쉽고 재미있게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 스마트 toy 큐비코. 코딩을 처음 접하는 아이들이 놀이를 통하여 컴퓨팅 사고력을 자연스럽게 길러줍니다. 큐비코는 에이알, 코딩 book, 아이오티 기반의 smart toy, 다양한 멀티미디어 콘텐츠로 구성된 융복합 코딩 교구입니다. 유아 발달 과정을 고려한 큐비코는 코딩의 개념을 쉽게 이해하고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오 레벨, 이십 스테이지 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코딩 카드를 활용하여 논리적으로 문제 해결을 예측해봅니다. 아이들은 스테이지의 주인공이 되어 다양한 문제에 대한 해결 방법을 찾습니다. 입력장치인 코딩 트레이에 다양한 코딩 블록을 입력하여 문제 해결을 위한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습니다. 입력된 코딩 블록에 명령어에 따라 캐릭터는 모험을 합니다. 증강현실. 아이들은 캐릭터 칩을 이용하여 나만의 캐릭터를 만들어 한층 더 몰입하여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인벤터. 아이들은 코딩의 기본 알고리즘을 활용하여 블록을 연결하고 불을 켜고 소리를 제어하고 모터를 돌리며 실생활 속의 코딩의 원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D I N G
싱싱 Coding Song.
A and computer.
어렵고 복잡한 코딩 용어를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디지털 native로 자라날 아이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 유아 전용 코딩 교구 큐비코입니다.